경기도가 지난 사월 붕괴 사고가 발생한 신안산선 터널과 같은 two arch 공법이 적용된 도봉산 옥정 광역철도 이공구 백삼 정거장 터널에 대해 전문가 자문과 설계 안정성을 점검했습니다. 점검에는 경기도 철도건설기술자문위원 가운데 토목구조, 토질기초, 토목시공, 터널, 품질안전 분야 전문가들이 참여해 터널의 설계 시공의 적정성, 해당 공법의 위험 요소 사전 검토로 추가 안전성 확보 방안 등을 논의했습니다. 점검단은 도봉산 옥정 광역철도 이공구 건설공사에도 two arch 터널의 문제를 동일하게 적용해 위험사항에 대한 비교 분석, 시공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 등을 심도 있게 검토 논의했습니다. 자문 결과를 보면 백삼 정거장 구간은 중앙기둥, 라이닝 구조물의 축하중 강도와 휨 강도 등 구조 계산 결과 모두 충분한 안전율을 확보하고 있으며 시공 중 계측기의 변위값도 관리 기준치를 만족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도는 신안산선 사고를 반면교사 삼아 보다 강화된 안정성 확보 방안을 현장에 적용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터널을 지탱하는 쇼크리트 강도를 상향하고 일부 구간은 기계 굴착으로 전환했으며 중앙기둥에는 응력계를 추가 설치하고 주요 계측기의 설치 간격을 줄여 계측의 정밀도를 강화했습니다. 또한 측압 대응을 위한 좌우측 막장면, 이격거리 관리, 비상시 단계별 대응 방안 마련, 모의 훈련 등 유사사고 예방을 위한 실질적인 현장 대응 조치도 함께 추진됐습니다. 도 철도항만물류국 관계자는 점검으로 two arch 터널의 사고 위험을 사전 제거하고 안정성 확보를 위한 추가 대책 수립이 큰 의미라며 안전 최우선 원칙해 철저한 시공관리와 모니터링을 지속해 안전사고 예방에 만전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